네, 안녕하세요. 2023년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안정필입니다.
이남형입니다.
자, 그 망원시장에 저희가 왔는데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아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 추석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저희 깜짝 놀랄 정보를 갖고 왔습니다.
그때보다 더 바빠 우리는.
아, 오히려?
이거 저기 얼음에다 좀 해줘.
아이스팩 놔드릴게요.
대한민국 농활상품권 9월 발행 안내 여기 써있죠. 농활상품권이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만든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으로 전국 상인협회가 지정한 시장 상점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써있죠. 상품권 구매 시 30% 할인이고 인당 10만원 구매 가능, 최대 3만원까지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인당 30만원 선물 등록 가능. 추석에 너무 물가가 많이 오르니까 나라에서 물가 부담, 정부에서 온라인, 오프라인 이게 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농축수산물 소비자 물가 안정과 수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해 8월 31일부터 9월 28일까지 이게 한다고. 엄마처럼 65세 이상 어르신들도 이제 약간 전용 판매를 할 수 있게끔 쉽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9월 21일부터 9월 27일까지 149개 전통시장에서 당일 구매 금액 최대 30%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주는 현장 행사도 있다고 합니다. 경제 활력 캠페인의 2023 동행축제의 제2막이 오는 8월 30일부터 29일간 열린다고 합니다. 이번 축제에는 황금녘 동해축제로 추석 명절에 맞춰 감사의 마음을 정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경제 주체들의 길을 살리는 운동이라고 해요. 여기 관련 링크 여기 밑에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가시고요. 추석을 앞두고 다양한 행사들이 열리니 국민 여러분들은 많이 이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엄마, 요즘 물가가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근데
요번에 정부에서 그렇게 할인을 해준다니까 잘 이용해야 되겠죠?
그럼 날짜 혜택을 잘 확인하시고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